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시 주말이 왔습니다. 날이 바뀌어 12월 5일 토요일 새벽이 됐습니다. 전원책입니다. 우리는 민주주의를 하면서 대통령제를 시작했습니다. 이 대통령제에서는 대통령은 유일 통치자죠. 그래서 높은 자질을 요합니다. 저는 그 자질로서 지식과 균형 감각, 그리고 용기와 결단력, 용인수를 꼽곤 합니다. 정치인으로서 소명의식과 열정을 가져야 하는 것은 물론입니다. 그런데 이런 자질이 부족하거나 없을 때 대통령제는 대단히 위험한 제도입니다. 예컨대 대통령은 누구보다도 미래를 내다보는 혜안을 갖춰야 하는데, 그러려면 반드시 그에 합당한 지식이 있어야 합니다. 대통령의 책상에는 답이 준비되지 않은 수많은 질문이 언제든 놓입니다. 1년 365일 24시간 대통령은 그런 질문에 대처하고 고민하고 답을 찾는 고독한 자리입니다. 솔직히 말해 우리는 문민정부가 시작되고 그런 대통령을 아직 가지지 못했습니다. 이 대통령제의 가장 큰 장점은 임기가 정해져 있어서 정국이 안정된다는 것이죠. 단점 역시 임기가 정해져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무능해도 탄핵 외에는 그를 물러나야 할 어떤 방법도 없습니다. 게다가 그런 대통령이 소속 정당을 절대적으로 지배하고 그 소속 정당이 또 의회에서 다수를 차지한다면 아무리 민주적인 대통령이라도 그는 통제받지 않는 절대 권력을 가지게 됩니다. 사법부마저 한 통속이 된다면 문자 그대로 최악의 정부가 되는 것이죠. 어제 문 대통령의 용인수를 볼 수 있었습니다. 이 문 대통령은 4개 부처 개각을 단행했습니다. 예고된 개각이었죠. 언론은 일제히 추미애 장관이 살아남았다고 썼습니다. 그런데 그 또한 충분히 예상된 것이었습니다. 이번 개각에서 가장 주목받은 것은 국토부 김현미 장관 교체입니다. 후임에는 변창흠 토지공사 사장인데 그는 교수 출신으로 시민단체를 거쳐서 박원순 시장 때 서울주택도시공사 사장을 지냈고 문정부 부동산 정책 틀을 만든 김수현 전 정책실장과 아주 가까워서 김수현 라인으로 불립니다. 말하자면 폴리패스죠. 그래서 당장 뭐하러 장관을 바꾼 것이냐 하는 말이 나왔습니다. 부동산 정책 변화가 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행안부 장관에는 측근 삼철 중에 한 사람인 전해철 의원, 여성부 장관에는 정영애 여성재단 이사, 그리고 복지부 장관에는 권덕철 보건사회진흥원장이 내정됐습니다. 서울 부산시장 보궐선거를 두고 성인지 학습 기회라고 해서 설화를 빚은 이정옥 장관은 국회에서 발언이 봉쇄되는 수모까지 받았는데 결국 교체되고 말았습니다.
자, 말이 빵도 안 했더라는 비아냥을 받았던 김현미 국토부 장관은 이제 잘렸습니다. 이 3년 4개월 그녀는 땜질식 부동산 정책, 그러니까 25번이나 된 이 부동산 정책으로 온갖 비난을 받았는데 솔직히 임대차 3법이 그녀의 작품은 아니죠. 그녀는 집값을 잡는다면서 집 공급 파이프라인을 막은 부동산 3법을 계획할 정도로 머리가 나빠 보이지 않으니 말입니다. 어쨌든 그녀는 집값은 크게 오르지 않았다. 영끌로 내 집 마련하는 30대가 안타깝다. 기다려라. 이런 말 등으로 사람들 비위를 빡빡 끌어댔습니다. 최근에는 아파트를 빵에 비유한 극히 문학적인 발언으로 말이 빵도 안 했다가 되면서 30, 40대 핵심 지지층이 문정부의 등을 돌리는 촉매 역할을 톡톡히 했습니다. 그런데 제 생각으로는 잘린 게 아니라 아직은 문 대통령의 신임이 두터워서 곧 또 다른 요직으로 갈 거라고 봅니다. 언론 보도를 보니 청와대 고위 관계자라는 사람의 말이 이렇더군요. 이 원년 멤버이고 맡은 바 소임을 다했다. 경질은 아니다. 혹 대통령 비서실장으로 가는 건 아니겠죠. 어쨌든 지금으로서는 민심 위반으로 인한 개각의 희생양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말씀드렸다시피 인터넷엔 추미애 장관 유임을 비난하는 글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언론 역시 그 점을 주목하더군요. 지금 개각이 윤석열 찍어내기를 두고 벌어진 민심을 달래려는 국면 전환용으로 본 것인데, 예컨대 이런 댓글입니다. 추미애에 빠진 개각은 진정성이 1도 없다. 추미애에 빠진 개각은 무효다. 그만큼 지금 추 장관은 우리 사회의 공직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국면 전환용 핵심인 국토부 장관 변창흠 내정자에 대한 말이 벌써부터 여기저기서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가 지난 10월 국회에서 현 정부 부동산 정책에 대한 평가를 묻는 질문에 답변이 이렇습니다. 주거복지에 특히 공공임대주택이나 저소득층 비주택 거주자 같은 부분에 대해서 어떤 정부보다 많이 빨리 세심하게 했다. 아침을 이렇게 해도 되는 겁니까? 부동산 정책에 대한 비판적 민심에 대해서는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격이 올랐을 때 갖지 못했던 분의 박탈감 등이 반영된 것 같다. 그 두 달 전인 8월에는 국회에서 이명박 박근혜 정부 부동산 정책과 비교하며 문 정부가 제일 잘한다며 성적 평가를 했는데요. 중상이라고 채점했습니다. 말하자면 B 플러스라는 얘기인데 과연 그가 지금 벌여주고 있는 민심 위반의 원인이 무엇인지 제대로 알기는 하는 걸까요? 그는 전월세 대란 원인인 임대차 3법을 두고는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격 상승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고 주거복지 측면에서도 불가피한 측면이 있다. 그가 아침만 일삼는 무능한 스승이 아니길 바랄 뿐입니다. 자, 이틀 전에 3일 밤 9시 15분 서울중앙지법 인근에서는 이낙연 오랜 최측근이 변사체로 발견됐습니다. 그는 민주당 이낙연 대표실 부실장을 맡고 있었는데 옵티머스 의혹에 관련되어 조사를 받는 중이었습니다. 옵티머스 자산운용 관계사로부터 사무용 복합기 등 1,000만 원 상당의 집기를 지원받았다는 의혹으로 수사를 받아왔죠. 경찰은 자살로 보고 있습니다. 이 씨는 2일 오후 6시 30분까지 중앙지검 경제범죄부에서 피고발인 신분으로 조사를 받았으며 저녁 6시 반 변호사와 저녁 식사를 하겠다며 잠시 외출한 뒤에 연락이 두절됐습니다. 실종신고는 검찰이 아닌 가족이 했습니다. 이 경찰은 실종신고를 받고 수색 작업을 벌인 끝에 이 씨의 시신을 3일 밤 발견했습니다. 그가 조사받은 사건 개요는 이렇습니다. 이 옵티머스의 자금 경유지 역할을 했던 부동산 업체 트러스트 올은 총선 전인 지난 2월 회사 명의로 대여한 복합기를 종로구에 있는 이낙연 사무소에 설치해주고 5월까지 매달 11만 5천 원의 복합기 임대료를 대납했습니다. 복합기 임대료 등 1,000만 원 상당을 지원했다는 것인데 서울시 선관위가 이 씨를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로 검찰에 고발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낙연 대표 대신 실무자인 이 씨가 총대를 맨 거죠. 물론 선관위는 이낙연 대표가 관여한 증거를 찾지 못했습니다. 이 대표 측은 그동안 이 사건이 실무적 착오라고 해왔습니다. 어쨌든 이 씨의 죽음으로 이낙연 대표의 정치적 부담은 아주 커졌습니다. 그는 슬픔을 누를 길이 없다고 했는데 최근 지지율이 급격히 추락하는 중에 다시 대형 악재를 만난 겁니다. 죽은 이 씨는 이 대표 취임 직후부터 당 대표실 부실장으로 활동한 최측근입니다. 이 대표가 국회의원을 하면서 비서관으로 함께 해왔는데 2014년에는 경선용 권리당원 확보를 위해 당원 2만여 명의 당비 3,278만 원을 대납한 혐의로 구속됐다가 징역 1년 2개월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때도 총대를 맸죠. 그리고 출소 넉 달 뒤인 2016년 당시 전남지사였던 이 대표의 정무특보로 복직했습니다. 주변에서는 2014년 실형을 산 것에 대한 트라우마가 컸다고 하는군요. 졸지에 이성윤 중앙지검장이 이 일로 다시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이 중앙지검은 지난 6월 시작된 옵티머스 수사 초기부터 이씨 관련 진술을 확보하고도 수개월 동안 뭉갰다는 의혹을 받게 된 거죠. 사망 경위를 둘러싼 논란도 커지고 있습니다. 유족이 검찰의 강압수사를 원인으로 지목했기 때문입니다. 지난해 12월 검찰 수사를 받다가 극단적인 선택을 했던 전 청와대 특별감찰관은 백모 씨 때처럼 이 씨의 휴대폰 디지털 포렌식으로 사망 경위를 조사한 모양인데 과연 죽음에 이른 길이 밝혀질까요? 어제 서초경찰서는 이 씨의 휴대폰을 입수해서 통화 내역과 문자 메시지 등을 확보했다고 합니다. 다행히 잠겨있지 않았다는군요. 검찰이 직접 사망경위 수사에 나설 가능성도 높아졌습니다. 중앙지검으로부터 이 씨가 실종됐다는 보고를 받지 못했던 윤석열 검찰총장은 중앙지검 인권감독관에게 수사 과정에서 인권침해가 있었는지 조사해서 보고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자, 이제 윤석열 총장 문제입니다. 윤 총장은 4일 검사징계법 5조 2항 등에 대해 헌법재판소에 헌법소원을 냈습니다. 현행 검사징계 절차가 법무부 장관의 징계위원 대부분을 위촉할 수 있게 해서 공정성을 보장할 수 없다는 주장입니다. 그러면서 해당 조항의 효력을 정지해달라는 가처분 신청도 냈습니다. 솔직히 맞는 주장이지만 헌재에서 가처분 신청을 받아들일 가능성은 제가 보기에는 없어 보입니다. 전례가 없기 때문이죠. 헌재는 패스트트랙 법안 처리 과정에서의 사보임에 대한 가처분 사건에서도 수개월 동안 뭉개고 결론을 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임명 이틀째인 이용구 법무부 차관이 대형 사고를 쳤습니다. 그는 4일 국회에서 열린 공수처 개정안 논의를 위한 법사위 법안심사소위에 참석 중에 휴대폰 단체 채팅방에서 대화를 하다가 언론사 카메라에 그 내용이 그대로 잡혔습니다. 자, 누군가가 묻습니다. 이 초식은 뭐죠? 징계위원회에 영향이 있나요? 그러자 이용구 차관이 열심히 성실하게 답변합니다. 윤, 악수인 것 같은데 대체로 이것은 실체에 자신이 없는 쪽이 선택하는 방안인데요. 다시 이용구 차관의 이런 답변이 찍혔습니다. 효력 정지가 나올 턱이 없고 이것이 위원회라면 그동안 징계받은 사람들이 어떻게 하라고? 일단 법관징계법과 비교만 해보세요. 도대체 그 대화 상대방은 누구일까요? 이게 이 나라 고위공직자의 수준입니다. 국가의 정책을 두고 고민하는 자리에서 진짜 고민하는 게 아니라 그저 정약으로 휴대폰이나 만지면서 날밤을 지새우는 것이죠. 어쨌든 검사징계법 5조 2항은 검사징계위원을 법무부 차관, 장관이 지명하는 검사 2명, 그리고 역시 장관이 위촉하는 검사, 변호사, 학식과 경험이 풍부한 사람 1명으로 해서 법무부 장관 입맛대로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윤 총장 측에서 법무부 장관은 징계 청구도 하고 징계위원회 위원이 대부분을 구성할 수 있으므로 검찰총장이 징계 혐의자가 되는 이 경우에는 공정성을 전혀 보장받을 수 없다고 하는 말은 지극히 맞는 말입니다. 일반 검사 징계와는 전혀 다른 문제죠. 그렇지 않아도 문 대통령은 이 사안을 두고 공정성을 기하라고 주문했는데 윤 총장도 그 점을 지적했습니다.
적법 절차 원리인 적정성과 공정성에도 위배되며 소추와 심판의 분리라는 핵심적 내용에도 부합되지 않는다. 소추도 장관이 하고 심판도 장관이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어제 조선일보에는 숨겨진 특종이 하나 있었습니다. 11월 24일 무슨 일이 있었나? 추미애 장관이 윤 총장 직무정지 및 징계 청구를 한 지난달 24일 이성윤 지검장의 중앙지검이 대검 압수수색에 투입될 포렌식팀을 대기시켜 놓고 있었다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그날 법원이 판사 성향문서 관련 압수수색만 허락한 영장을 그것도 한밤중에 발부하는 바람에 중앙지검 포렌식팀은 다음 날에야 대검 감찰부가 실시한 수사정보정책관실 압수수색에 투입됐다고 합니다. 대검에 포렌식팀이 있죠. 그런데도 중앙지검 병력이 동원됐는데 당시 총장 대행이었던 조남관 대검차장은 이 상황을 전혀 몰랐다고 하는군요. 검찰 내부에서는 추미애와 한동수 대검 감찰부장 그리고 이성윤 지검장이 윤석열 축출을 위한 친위 쿠데타를 시도한 것이라며 총장 직무정지와 함께 총장실을 포함한 대검 압수수색을 하루 만에 몰아치며 윤 총장 해임을 기정사실화하려다가 압수수색 결과 허탕을 치면서 실패로 돌아갔다는 말이 나왔습니다. 검찰 내부에서는 총장실 등 전방위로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했는데 실패했다는 말이 공공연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 바람에 압수수색은 25일 오전부터 시작됐고 대상은 판사 성향 문건, 그러니까 이른바 사찰 문건을 작성했던 대검 수사정보정책관실로 국한됐습니다. 압수수색을 총괄했던 허정수 대검 감찰 사무과장은 압수수색 당시 심재철 법무부 검찰국장 그리고 박은정 감찰 담당관뿐 아니라 중앙지검 형진이 4차장과 긴밀하게 통화를 했다고 하는군요. 완벽한 쿠데타 정황이죠. 도대체 이 시나리오는 누가 짠 것일까요? 그야말로 직권남용의 책임을 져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쨌든 그들은 판사 성향 문건 외에 다른 추가 증거를 찾지 못했습니다. 있을 턱이 없죠. 그 바람에 친위 쿠데타는 실패했습니다. 조선일보는 후속 시나리오가 있었다고도 했습니다. 후속 인사가 준비된 정황이 있었다는 거죠. 그 예로 추 장관은 윤 총장 직무정지가 이루어진 그 직후인 지난달 말 고기영 차관을 불러서 징계위를 마치고 대검 차장으로 가라고 했다는 거죠. 대검 접수 계획인 겁니다. 조선일보가 보도한 대검 관계자 말이 이렇습니다. 윤 총장이 다시 복귀하기 전까지 이른바 추미애 라인으로 분류되는 대검 간부들의 조 차장에 대한 태도는 신군부를 연상시켰다. 조남관 대검차장은 윤 총장 직무 복귀 직전인 지난 1일 오전 대검 감찰부의 각종 법령 절차 위반 등을 조사하라고 대검 인권정책관실에 지시했습니다. 지금 이 조사에는 3개 담당관실 전원이 투입되어 있습니다. 이제 쿠데타 세력을 발본색원하는 것인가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여당이 외통위에서 일방적으로 통과시켰던 대북전단 금지법은 김여정 칭송법이라는 비아냥을 듣고 있는 위헌적인 법안입니다. 헌법의 표현의 자유를 정면으로 거스르고 있으니 말입니다. 야당 김기현 의원은 조공으로 대한민국 헌법을 갖다 바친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이 법안 대표 발의자인 송영길 위원장은 이렇게 말했더군요. 표현의 자유는 얼마든지 보장된다. 이것을 제한하는 이유는 군사분계선 인근 접경지역 주민들이 생계 위협을 느낀다고 아우성치고 있기 때문이다. 과연 그 때문인가요? 야당 정지석 의원이 이렇게 쏘아붙였습니다. 북한 김여정이 대북전단 살포 행위를 비난하지 않았다면 이 법을 만들었겠는가? 아니지 않느냐? 야당 의원들은 김여정의 말 한마디에 대한민국 정부와 국회까지 움직인 초유의 굴종적인 사태라고 했습니다. 외신을 보니 미국 조야에서도 이 문제는 단연 화제입니다. 물론 비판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북한에 항복했다는 지적도 있고 한국 좌파가 가장 권위주의적이라는 비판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일에 권력이 눈이나 꿈쩍하겠습니까? 지금까지 전원책이었습니다.